만나서 더러웠고 다신 보지 말자. 하나만 해! 하나만 해! 생존자의 왕관? 창백의 광석! 오케이. <gasps> 누구시죠? 에? 오. 음, 내가 여기 있는 거지? 아, 돌아가야 돼? 일단 돌아가는 게 중요하겠거든. 아, 아. 저긴 다신 가지 말아야지. 오. 아, 뭐야. 그랬던 거였구만. 이게 그렇게 열고 싶었는데. 아! 아래를 봐야지. 아래를. 응? 가자. 다시 한번. 와, 많이 남았네. 나에겐 이 단 점프가 있습니다. 아하. 어허, 이렇게 먹는 거였구나. 그러니 못 먹었지. 우리는 올라가질 못했었지. 그건 마찬가지인가? 음, 그렇지 않아. 그렇지 않아. 잠깐, 저 아래 있는데? 아니지? 아, 이런. 어? 완전 초집중 상태야 지금. 이렇게. 이렇게. 아직 남았어요. 칠백칠십칠.
이거를 먼저. 아! 오케이. 오케이. 침착하고 여기 올라가기가 좀 힘드네요. 마지막. 맞지? 마지막이 아니야? 와, 어디 있는데? 어디 있는데? 이거 먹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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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여기 있네. 오호호. 저기로 들어가야 됐었네. 어? 왜 그런 거야? 일부러 그런 거 아니에요. 일부러 그런 거 아니에요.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 조금만 봐주세요. 그래요. 일 년 안에? 조심. 어? 여기서 어떻게 나가지? 아, 죽으면 되네요. 아, 드디어. 위에 왕국, 아래 궁전, 하인의 길. 하인의 길? 하인의 길은 뭔지 모르겠는데? 위에 왕국은 눈물의 도시를 말하는 것 같고, 아래 궁전은 우리가 궁전 터 비슷한 걸 봤지? 그건 것 같고. 아, 일단 부르고. 무슨 원리인지는 좀 궁금하긴 하다. 뭔가 있을 것 같은데. 빛나는 버튼 눌러! 가자. 가자. 이거 색깔 너무 이쁜 거 아니야? 오! 우와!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어? 여기는 못 올라갔었어. 올라오지 말라고 계속 말하는 거야? 긴장하고.
예쁘다. 오, 참. 후후. 어? 어, 어디부터 가야 되지? 음. 별거 없는데? 으아! 이게 뭐야? 으아! 때려, 때려. 처음 보는 거. 어? 이게 있잖아. 잠깐만, 처리 아니야. 바로 해. 오케이. 어? 어? 날개를 아직 잘 못 써서 언제쯤 잘 쓸 건데. 수 없지. 으악! 으아! 와, 깨지는 거 봐. 막 어렵진 않다. 다행이야. 아! 막 어렵다. 올라가는 게 막 어려워. 아! 으! 아. 공중전은 내가 너무 약한데? 땅에 내려올 때는 쉬운데. 어? 다 했나봐. 하지만 참을 수 없지. 그 위에가 어떻게 생겼는지 나는 마주 봐야겠어. 뭐지?
아니, 어, 이게 그렇게 쓰기 힘들었어? 어, 길이 생각보다 계속 이어지는데? 음, 갈만한데? 어, 그럼 빨리 나무 확인하고 올게. 강해진 구조, 친숙한 빛. 헉, 여기도 빛에 잠식당한 거야? 그래도 그 사막의 애들은 잘 버티던데. 근데 여긴 색깔이 오렌지긴 해. <laughs> 어디로 이어지나? 어? 어? 우와! 자, 너무 화려하면 못 했었는데. 아, 의자가 있을 것 같았. 내 의자 아닌가? 어휴. 내 의자가 아닌 모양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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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사이에 죽었다. 어, 저기랑 이어지네? 음. 내가 지금 어디 있는 거야? 아니지? 나 왜 여기 있지? 어휴, 왜 이렇게 피곤하냐? 끊었다 갈까? 배가 고파서 좀 끊었다 가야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으, 으, 으. 아, 내 그림자 어디 있어? 으악! 그림자 내놔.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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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쟤, 쟤를 어떡하면 좋지? 핫! 어, 오, 잘했어. 그래서 내 그림자. 아니, 내 그림자 어딨어? 아, 어디서 나온 거야, 저거는? 내 그림자!
아, 여기 있었구나. 어, 이게 위로 가야 되나, 이쪽으로 가야 되나, 고민이네. 아, 이쪽 길 뚫는 건가 보다. 길 뚫는 거 먼저 해야지. 참을 수 없지. 안녕? 와, 색깔 변하는 거 봐. 확실히 여기가 예쁘다. 좋아, 잘하고 있어. 그러면 위로 가야겠지. 흐, 긴장이 되는 건 사실이야. 어? 음. 왜 이게 부서지게 되어 있는 거지? 이게 이유 없이 막 이러진 않단 말이야. 하... 난 아직은 모르겠고. 아! 으악! 아, 잘 좀 해보슈. 간다. 으! 으악! 아니, 떨어질 생각은 안 하고. 으! 으악! 으악! 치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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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이야, 지금이야. 한 칸만 더 채워. 어허. 으악! 아, 오! 아, 저걸 부숴버리네, 제가? 어. 으! 아, 진짜. 어? 얘는 언제 죽었지? 뭐야? 이쪽으로 먼저 갈까? 오케이, 좋은 선택이었다고? 나이스! 다시 난 지요. 뭐 호환했고? 그러면 이쪽을 봐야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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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가서 부딪혀? 아, 뒤에 있는데 왜 안 돌아? 정말 많아요, 여러분, 제가. 아, 마음을 좀 비우고 살아야지. 아, 지효로 마음을 채워요. 아, 뭐야? 막을 거야. 숨겨놨어? 어? 여기서 가면 소리가 나. 못 참지. 여기다. 어? 뭐야? 아, 부수는 걸 알려줄 이유가 있었어. 저기 가서 부수라는 거야. 아, 쉣. 어우, 프레임 끊겨. 으악! 아, 화면 조각 먹어야 돼. 아, 뭐야? 열린 거 같은데? 열렸어. 야, 이렇게 좋을 때가 있나? 예. Finally! I have more life. 한 더 더 먹어야지. 어, 길 계속 있네. 저기 다 하고 가자. 응. 야, 어떻게 딱 기분 좋고. 아, 오케이. 아, 왔네? 아, 여기 있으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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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안녕. 아, 안 보인다고. 안 보인다고. 맵에 가려서 안 보인다고. 너무하네 정말. 너무 높네 정말. 아, 많이 가려는 걸 보면 어려운 구간인 것 같네. 살짝만 구경하고 갈까? 보스다. 이 필은 보스야. 내 필은 틀리지 않아. 아, 물론 틀린 적도 있지. 이쪽으로 쭉 가보자. 이쪽이 보스 필이면 여긴 저것도 아니겠지. 여긴 어디지? 에? 여긴 의자가 없어? 저 아래로 내가 갔구나, 지금. 아래로 한번 가봐야겠다. 지금 의자가 더 중요해. 지도를 밝혀야 해. 저는 이쪽으로 가야지. 아, 여기도 느낌이 안 좋은데. 으악! 아, 너무 사선으로 가면 안 되더라고. 직각, 직각에 가까워야 돼. 이거 의자 아니야? 의자가 아니란 말이야? 의자다. 그리고 느낌이 안 좋아. 의자 내놔! 어, 다행이다. 의자가 여기 있었구나. 아, 벌집 보스가 있는 것 같은데. 가면 더 어둡겠다. 한번 해보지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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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돼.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보스를 보는데 이렇게 가라고? 이렇게 가라고? 이건 아니야. 영혼 채우는 게 중간에 있지 않을까? 한번 봅시다. 엄청 화가 났네. 여기다. 여기가 보스.
저 뒤에 봤지? 엄청 커다란 거. 반피야. 이대로 갈 순 없어. 나에게 힘을 줘. 나도 날개가 있어. 우린 친구 친구. 오케이. 나름의 최선을 했어. 여왕 버린 모양이야. 덤벼! 더, 덤벼? 자. 어! 어? 어! 안 맞았어. 어! 와! 아! 으! 이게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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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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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한. 내가 너무 못한 것도 있는데 되게 빨리 죽었네. 음, 다시? 이건 안 될 것 같은데? 방구를 껴보자. 나에겐 자존심 따위 없어. 멀어. 멀어! 우선 올라가야 돼요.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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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야 돼. 와. 영혼 채울 거야. 빨리 와.
A few moments later.
아, 이거 또 해야 돼? 아, 아. 어디로 가야 범위가 아닌 거야? 음! 아씨, 빨라.
아! 아! 안 돼! 아, 이게 뭐야? 안 돼! 너무 빨라. 블렛을 잡고 얘를 잡아야 할 것 같아. 영화의 정거장 가서 이거 할나 똥 뜨거워서 둥둥두둥. 아, 음, 이걸.